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퇴임을 앞두고 지금 김정숙 여사의 의상비, 액세서리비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에는 문재인 대통령 본인의 부동산 문제가 또다시 의혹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 양산에 있는 과거 사저를 팔고 새로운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3년간 살았다는 이 양산 사저, 무려 3배의 값으로 팔았고 17억 원 정도의 시세 차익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게 2월 중순쯤 팔렸다는데 문제는 지금도 경찰들이 이 집의 경비를 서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일반 국민 같은 경우는 2월 말에 집을 팔았으면 이미 무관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한 달이 지금 더 지났는데 대개 이런 경우는 이 집을 산 사람이 자, 주소를 옮기든지 뭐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아직까지 이 집을 산 사람들이 누군지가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언론에서 이걸 취재해서 밝힐까봐 무슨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건지 2월 중순에 팔았다면 지금 한 달 이상 지났습니다. 자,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게다가 경찰이 경비를 쓰고 있다. 자, 이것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조금 기분이 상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 사저에 뭘 금덩이를 숨겨놨나? 이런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그만큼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 생활비든 재산이든 의상비든 모든 게 불투명하다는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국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일반 국민 수준의 투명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3배 가격의 집을 팔고 지금 새로 이 집에 온 사람 누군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집을 샀으면 집을 비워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집을 판 지가 한 달 반이 지났는데 이거 왜 이럴까요? 정말 이 안에 뭐가 있는가요? 그리고 김정숙 여사가 이 집을 한 번씩 다녀갔다고 합니다. 물론 뭐 이사가 늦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걸 지켜보는 국민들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자, 지난번 재산공개 때 이 청와대가 발표한 걸 보면 마치 문재인 대통령이 생활비를 한 달에 뭐 2천만 원 이상 쓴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사실과 다르다는 중앙일보 논설위원의 지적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왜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부부는 이 옷값, 집값 모든 게 혼란스러울까요? 지금 부동산 카페, 맘카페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국민들 보고는 뭐 1가구 2주택 되면 큰일 날 것처럼 하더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식으로 엄청난 이익을 챙겨왔다. 집을 3배에 팔아서 17억 챙기는 사람 대한민국에 흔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국민들한테는 고통을 강요해놓고 자기들은 뒤에서 이렇게 부동산 재미를 본다. 또 현금으로 지금 뭐 700만 원, 1000만 원 막 고급 옷을 사가고 현금을 5만 원권 현금을 줬다는 조선일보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그 뒤에 아, 현금으로 주긴 했지만 현금 영수증을 받았다. 받기는 뭘 받았습니까? 영수증 달라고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걸 가지고 또 국세청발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랍니다. 국세청 이야기는 현금으로 거래를 했더라도 영수증을 끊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세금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지금 청와대가 국민들한테 세금 판로하는 방법을 가르칩니까? 게다가 뭐 장인이나 뭐 이 디자이너한테 예우를 해줬다? 현금을 주고 영수증을 안 받은 게 예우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대한민국의 일반 식당 주인들 뭐 옷 파는 사람들, 구두 파는 사람들 전부 다 예우를 못 받아서 지금 카드로 계산을 하게 만듭니까? 도대체 지금 청와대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김정숙 부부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채널A가 특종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양산 매곡동 사저 이야기입니다. 지난 2월 매각됐는데 집이 팔렸는데도 매곡동 사저 주변을 여전히 경찰이 24시간 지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장을 가서 한 취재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왜 경비를 경찰이 지금도 쓰고 있으며 외부인 출입을 통제합니까? 자, 경찰은 말합니다. 사저가 팔렸는데 계속 서시네요. 이게 아직 저희도 뭐 위에서 지침이 내려와야지. 자, 24시간 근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작 사저가 팔린 사실도 제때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경찰 관계자는 채널A에 김정숙 여사가 가끔 사저로 내려온 적도 있어 매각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했습니다. 올해 들어 다른 외부인의 사저 출입은 보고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경찰 말대로라면 매곡동 사저가 2월달에 팔렸는데 그 전후로 집을 보러 온 사람이 없게 되는 셈입니다. 자, 아직 등기전도 안 돼 있다고 합니다. 매입자가 누군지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2009년에 약 9억 원을 주고 샀는데 13년 만에 3배 가격인 26억 원에 팔았습니다. 자, 이거 보면 지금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2월 중순에 팔렸다는데 이렇게 늦습니까? 아마 뭐 퇴임할 때까지 이렇게 이 상태를 지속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불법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공권력을 남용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답해야 될 겁니다. 지금 이 사실을 알린 채널A의 기사에 대해서 국민들 환아요가 4521, 좋아요가 17, 상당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사실에 대해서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 이런 말을 합니다. 김정숙 성격의 그 시골에 퍽이나 살겠다. 표현이 좀 심한데 제가 줄였습니다. 자, 온 국민이 눈 부라리고 지켜보고 있다. 멸공, 세금이 네 돈이냐. 나라는 완전 망쳐놓고 뭐 잘했다고 안 파는 거냐. 이 XXX야. 뭔가 이상하다. 문제가 터지니 다시 원위치 시키는가 보다. 이상한 X. 아마도 좀 욕설이라서 놔두겠습니다. 뭐가 있구만. 역대급 비리천지. 그리 깨끗한 척 하더니 정의로운 척 하더니 제일 XX함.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국민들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런 모습. 이렇게 사저를 비싸게 팔고 돈을 많이 벌고 또 이 집은 지금 팔았다는데 한 달 반 전에 팔아놓고 경찰이 24시간 경비를 쓰고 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